그동안 뉴스 볼 때 나를 막히게 하는 빌런 준비했는데 오늘 저희가 또 월드컵 특집 아니겠습니까?
월드컵 특집이니까 또 축구 관련.
오늘만큼은 축구 볼 때 나를 막히게 하는 빌런. 사실은 제가 보니까 이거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네.
저희가 준비한 바로 빌런입니다. 오늘의 빌런 주시죠? 바로 오프사이드.
아, 오프사이드. 네.
이거 일단은
사실은 오프사이드가 우리 편에 걸리면은 굉장히 좀 짜증나기도 해요.
그렇죠.
맥이 탁 풀리기도 하고. 하지만 이제 안도의 한숨을 쓸어내린, 가슴을 쓸어내리는 또 반칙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실제로 이제 사우디와 아르헨티나가 오프사이드가 엄청 많이 나오면서 걸렸는데 온사이드가 있고 오프사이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온오프라는 거 아셔야 되고, 자, 일단은 축구의 역사부터 좀 저희가 알아봐야 되는데,
네. 축구 역사부터 알아봐야 됩니까?
역사부터 알아야 돼. 일단은 그 럭비 사진을 좀 보겠습니다. 럭비.
이 오프사이드가 사실은 이제 축구 경기를 이루는 가장 근본적인 반칙 중에 하나, 예, 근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근간이죠. 여기 보면 이제 럭비 할 때 보면은 선수들이 이렇게 일렬로 대치하는 거 보신 적 있죠?
네.
이 말은 뭐냐면 상대 진영으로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 일렬로 대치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처음에 럭비가 시작될 때는 축구가 시작은 럭비죠. 손발을 다 썼습니다. 그러다가 럭비는 룰이 뭐예요? 앞으로는 패스를 못해.
그렇죠.
무조건 백패스만 가능해.
옆으로만.
옆이나 백으로만 돼. 그건 뭐냐면 앞으로 가려면 네가 들고 가는 것만 되는 거야. 내가 들고는 가도, 그러니까 패스했다가 들고 갔다가 받아서 이렇게 나가라는 거야. 그 말은 뭐냐면 혼자만 멀리 나가 있으면 반칙인 거야. 근데 어느 순간 이제 룰이 바뀌어. 이제 하다가 야, 우리 손 쓰지 말고 발만 쓰자. 그러다가 야, 한두 명은 넘어가자. 뭐 이러면서 이제 룰이 조금씩 바뀌면서 나오는 게 이제 <coughs> 오프사이드 룰의 시작입니다.
네. 자, 오프사이드는 사실 이제 공이 상대방 진영으로 갔을 때, 하죠. 그죠? 이 그 공격수가 수비수보다 더 안쪽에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이게 가장 간단한 오프사이드인데, 사실 프로 축구가 아니고 이제 동네 축구를 합니다. 동네 축구를 하면 그냥 애들끼리 이렇게 하잖아.
자유킥.
자유킥. 그럼 나중에 최종 상태는 어떻게 되냐면 골키퍼 앞에 공격수가 이렇게 다 서 있어.
골키퍼가 여기 와 있어. 그렇죠.
그 다음에 이쪽 팀 공격수는 여기다 서 있어.
<laughs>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해? 골키퍼가 뻥 차. 그럼 여기 공격수가 수비수 몇 명 가지고 갖고 놀다가 골 넣어.
그렇죠.
그럼 와 하지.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 골킥하면 여기 있던 공격수들이 받아가지고 또 골키퍼랑 수비수 농락하다가 넣어.
그럼 빌드업이 안 생기죠.
기본적으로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뻥축구가 됩니다. 그러니까 다 어차피 키 크고 피지컬 좋은 사람들 상대편 진영에 넣어놓고 롱패스로 가면 이제 이게 경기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오프사이드는 이 공보다 먼저 앞서서 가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게 바로 이 규칙입니다.
그렇죠.
네.
그 실제로 이제 농구는 오프사이드가 없잖아요. 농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게 있죠.
그죠?
쫙 던지면은 골대 앞에 있다가 톡 넣고 이렇게도 하는데 축구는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룰이 정확히 뭡니까? 수비수가 있으면
수비수 라인보다 공격수가 더 안쪽에 침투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때 발로 차주면 안 돼요.
네. 네.
그게 이제 핵심이고, 그래서 이거를 오프사이드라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건 온사이드죠.
네.
이게 어떻게 온사이드가 되는 거죠?
일단은 수비수랑 같은 라인을 유지하다가 공을 차는 순간 들어가는 거는 괜찮습니다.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찰 때 안에 얘네보다 먼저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는 이게 룰이 어떻게 돼 있냐면 수비수 2명 초과하면 안 된다라고 돼 있어요. 말이 어렵잖아.
네.
2명 초과를 하려면 골키퍼 1명 빼고는 없는 거예요. 얘도 수비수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골키퍼랑 1대1로 최전방에 있을 때 패스하면 안 돼, 이겁니다.
네.
그게 이제 핵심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공간에 이미 들어가 있어서 받으면 반칙이거든. 선을 넘어가니까. 그래서 공간이 빈 공간을 보고 얘는 빈 공간에 찾을 때 공간 침투를 해서 넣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 그게 이제 오프사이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왜 오프사이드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지금 얘가 차는 순간이죠.
네.
근데 차는 순간에 수비수보다, 그냥 골키퍼를 제외한 수비수보다 안쪽에 들어와 있잖아. 이렇게 되면 이거는 반칙인 거예요.
네.
근데 그럼 이제 여기서 역으로 오프사이드를 유도하는 전략도 쓰는 거죠.
그렇죠. 이제 수비 라인이 동시에 뒤에 물러나 있다가 한꺼번에 들어가면 바로 공을 차는 순간 공격수가 남게 되면 바로 오프사이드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수비수들이 여기 있을 때는 온사이드잖아, 지금.
네.
근데 공을 찰 때 얘네들이 수비 라인을 맞췄다가 하나, 둘, 뿅 오면은 바로 반칙을 만들어 버리는 거죠. 이거를 오프사이드 트랩이라고 하면 트랩.
오프사이드 트랩이라는 게 네.
트랩이 이제 덫이죠, 덫.
네.
덫을 놓는 거예요. 그래서 수비수들은 오프사이드 트랩 전략을 쓴다는 거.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점 뭐냐면, 여기도 나왔지만 우리 아까 김민재 선수도 수비 라인을 지금 올렸다는 거 아니에요?
네.
최대한. 근데 올리면은 뒷공간이 어떻게 돼요?
비죠. 네.
비니까 사실은 그만큼 한번 뚫릴 때 역습을 허용할 공간이 많이 생기잖아요.
네.
그래서 이 라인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 수비 라인을 지금 조절해주는 그런 수비수의 역할이 중심을 잡아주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네.
예.
그 오프사이드 트랩을 이제 잘못 쓰면
음, 음,
이제 공격수, 그러니까 공격수 같은 경우에 굉장히 이제 기동성이 뛰어난 공격수가 있다고 치죠.
음.
그러면은 수비수가 라인을 흐트러뜨리고 나왔을 경우에 한 사람이 네 명이 만약 포백이면은 동시에 나와야 되는데 한 명이 멈칫하다가 안 나왔어.
그렇죠. 음,
그러면 공격수가 바로 들어가서 골키퍼랑 1대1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기 위닝 11 같은 거 이제 게임 하다 보면은 어제 뭐 후반에 출전한 카바니 선수 이런 선수들 보면 거기 별명이 뭐라고 붙어 있냐면 라인 브레이커라고 돼 있어요.
네. 라인 브레이커.
요 수비 라인을 순간적으로 깨고 온사이드로 공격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라인 브레이킹이 되게 중요하고, 이 사우디가 이긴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한 대로 수비 라인을 잘 잡아준 게 맞아요. 옵사이드 트랩이 있었고, 두 번째가 바로 AI죠.
바로 이겁니다. 이번 월드컵 때 좀 달라진 게 있죠.
AI가 이제 오프사이드가 사실은 우리도 굉장히 아픈 기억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스위스전도 그때 그렇고 오프사이드냐 아니냐를 가지고 억울하게 골을 먹은 경우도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이제 하도 판정 논란이 이니까 이제는 야, 사람이 하니까 눈대중으로 해서 안 되겠다.
그렇죠.
그래서 아예 AI가 분석을 하자.
경기장에 카메라 12대를 설치해서 막 초당 사진을 팍팍팍팍팍 찍어가지고 조금만 삐져나와도 잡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거 옛날에 심판이 육안으로 못 잡았다 이런 거.
그렇죠.
아, 이걸 어떻게 잡습니까? 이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 더 잘 보여요. <laughs> 이게 사실은 그냥 몸의 중심만 얼굴 위치만 보면은 수비 라인이 동일하잖아요. 지금 거의 동일한 수비 라인인데 요만큼 나온 거를 지금 옵사이드로 잡아내는 겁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사실 근데 선수들은 이게 이번에 처음 도입이 됐거든요. AI 오프사이드 단속이. 그러니까 그 전에 선수들은 자기 감으로 뛰잖아. 그 수비 라인을 보고 이렇게 뛰었단 말이야. 근데 요만큼 나온 것도 다 잡아내니까 이번에 아르헨티나가 옵사이드 10개입니다. 10개.
네.
전반에만 7개예요. 그래서 골 넣고 막 좋아하다가 계속 취소되고 이런 게 이번에 어떤 AI 영향이 좀 컸다는 거.
네.
쉬즈거님, 선 넘기 선수라고 하시. 선 넘기.
맞습니다.
맞아요. 선을 잘 넘어야 됩니다. 네. 마이클 죽수님이 코너킥, 골킥, 드로잉, 드랍 볼 이거 물어보시는데 이거 짧게 짧게 얘기는 좀 할까요?
네.
코너킥은 코너에서 차는 거고.
코너킥은 이제 그 골라인 아웃이 됐을 때 상대편 선수의 몸을 맞고 골라인 아웃이 됐을 때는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여기서 차는 거죠, 여기서.
네, 여기서 차서 공격 기회가 주어지는 거고, 뭐 골킥은 이제 골라인 아웃이 됐는데 이제 공격하는 팀에서 골라인 아웃이 됐기 때문에 공격권이 넘어가면서 골키퍼가 공을 고정시켜 놓고 차는 게 골킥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드로인은 뭐냐면 요 사이드 라인 옆으로 나가면 던지는 거고 요 밖으로 나가면 차는 거예요.
네.
요 뒷선은. 근데 수비 맞고 나가면 공격 진영 골이니까 코너에서 차니까 코너킥.
네.
공격수들이 내보내면 이거는 수비팀 공이니까 골키퍼가 차니까 골킥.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저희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고, 하여튼 뭐 AI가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회의론도 좀 많이 나옵니다.
워낙 이제 당한 입장에서는 편파 판정 논란이 거세니까 그런 걸 이제 불식시키기 위해서.
그렇죠.
네.
근데 이제 판정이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qualitative, 그러니까 질적인 평가를 하는 판정이 있고, 뭐 예를 들면은 뭐 피겨 스케이팅 예술 점수 같은 것들이 되겠죠. 그리고 반면에 이제 예를 들면 뭐 태클도 너무 심했냐 안 심했냐 이런 거는 질적인 걸 판단하는 거고, 오프사이드는 이제 quantitative, 정량적이잖아요. 딱 이건 정해져 있잖아. 나오면 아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량적인 거는 기계가 하는 게 논란이 없겠다.
네.
이렇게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좀 정은님 댓글 좀 읽어주세요. 정은님.
네, 축구 잘 모르는데 딩딩대학 축구 보는 법까지 자세히 가르쳐 주니까 이제 월드컵 재밌게 볼 수 있겠네요. 이런 대학 없어 없어. 아, 친절한 딩대.
이런 대학 없죠.
네.
그래서 앞으로 볼 때는 이제 수비 라인 보면 재밌습니다. 그래서 요 네 명이 같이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프사이드 반칙을 어떻게 유도해내는지.
그래서 이제 측면의 공격수들이 항상 이렇게 붙어 있다가 갑자기 돌아 들어갑니다. 이렇게.
네, 그쵸, 그쵸.
왜냐하면 이 오프사이드 트랩을 순간적으로 허물기 위해서 네, 라인 브레이킹을 하는 거죠.
라인 브레이킹 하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있을 때 그 수비진들이 오프사이드 트랩을 가동을 시킵니다.
그쵸.
안쪽으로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는 듯 해요. 같이 들어가는 듯 하다가 바로 돌아서 나올 때 거기에 맞춰서 이제 패스를 주는 거죠.
페이크죠.
네.
그것도. 아무튼 그런 것까지 보면 축구가 더 재밌다는 거 알 수 있을 겁니다.